전주시가 주민 숙원으로 지어진 공영주차장을 건설사에 매각하려 하고 있습니다. 아파트 재개발 부지에 포함됐다는 게 이유인데 이 역시 특혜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.
전주시가 아파트 재개발 부지에 포함됐다며 매각을 추진하는 중화산동 공영주차장은 원래 주민숙원사업으로 조성됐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그런데 전주시는 주민숙원사업인 주차장을 없앤 뒤 도로를 만들려고 해 건설사에 특혜를 주는 게 아니냐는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. 정원익 기자가 보도합니다.
전주시 중화산동의 공영주차장 부지는 지난 천구백팔십칠 년 도시계획 도로로 지정됐지만 오랫동안 방치됐습니다. 이에 따라 내년이면 도시계획 도로 지정이 해제될 예정입니다. 내년 칠월 일일부터 도시계획 도로 일몰제가 적용되기 때문입니다. 일몰제는 도시계획 도로로 지정된 뒤 이십 년이 지날 때까지 사업이 시행되지 않으면 도로 결정을 해제하는 제도입니다. 이 때문에 완산구청은 도로 개설이 현실적으로 어렵다고 보고 지난해 현재 부지에 공영주차장을 조성했습니다. 한 시의원과 함께 주민 숙원 사업으로 추진하면서 주차장 협약 기간도 영구로 못 박았습니다.
네, 감안해서 했어요. 그 시비 개설을 하면 뭐 수백억이 들어간다고 그러더라고요.
그런데 전주시는 이 주차장이 아파트 재개발 부지에 포함됐다는 이유로 주차장 부지를 건설사에 매각하려 하고 있습니다. 이후 건설사가 주차장을 도로로 만들면 이를 기부채납 받겠다는 계획입니다. 주민들은 주차장을 그대로 놔두고 바로 옆 도로를 활용하라고 요구했지만 전주시는 건설사에게 주차장을 팔겠다는 입장을 굽히지 않고 있습니다.
누구를 위한 행정인가? 말하자면 저는 그 행정이 그렇게 행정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. 절대 이 주차장 없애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만약 주차장이 건설사에게 팔리면 아파트 건설회사의 재개발 이익은 급증할 수밖에 없습니다. 불과 일 년 전에 주민 숙원 사업으로 공영주차장을 만들었던 전주시가 이제는 주민 반대를 무릅쓰고 주차장 매각을 추진해 특혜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. JTV 뉴스 정원익입니다.